어, 창세기에는 온 인류의 역사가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기록되어 있고 십이 장부터는 흔히 말하는 이스라엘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이스라엘의 역사가 우리에게 도대체 무엇이 중요한가, 왜 중요한가, 사실 이렇게 물어야 합리적인 질문이 될 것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경남 고성에 가면 공룡 발자국이 찍혀있는 바위가 해변가에 있다고 합니다. 공룡이 경남 고성에만 있지는 않았겠죠. 여기 초안산에도 아마 밟고 다녔을 텐데 흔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경남 고성에 있는 해변가의 바위에는 공룡의 발자국이 선명하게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공룡이 단체로 움직였는지 또는 걸을 때 보폭은 얼마인지 또 발자국의 종류를 따라서 어떤 공룡이 살았는지 연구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분은 온 인류를 창조하시고 온 인류의 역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간섭하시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 기독교가 들어오기 훨씬 전에도 무슨 고구려, 뭐 백제, 신라, 고조선 시대에도 하나님은 온 세상을 두루 감찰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역사도 간섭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그 발자국이 우리나라 역사에는 희미해요. 발자국을 찾을 수가 없어요. 공룡 발자국이 다 지워진 것처럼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일본, 중국 할 것 없이 온 세계에 두루 감찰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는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잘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의 움직인 동선의 발자국이 선명히 찍혀 있는 그런 나라가 있는데 바로 그 나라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온 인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발자국을 우리가 선명하게 확인하게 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소위 이스라엘의 역사라고 불리우는 그런 역사가 담겨진 이 성경을 우리 인생의 교훈으로 삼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늘 묵상하고 깨닫고 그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창세기에는 네 개의 시작이 기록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우주의 시작이 기록되어 있고, 두 번째는 인간의 시작이 기록되어 있고, 세 번째는 자유의지 틈새로 들어온 죄의 시작이 기록되어 있고, 죄로 인해서 무너진 이 세상을 다시 하나님께서 복원시키려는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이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주의 창조, 우주의 시작, 인간의 시작, 죄의 시작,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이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과학적으로 누구에게 설명하려고 또는 수학적으로 계산을 딱딱 맞게 떨어지게 그런 시작을 알려주는 그런 책은 아니에요. 과학계에서 창세기를 보면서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이렇고 저렇고 부인하는 말도 하고, 반대로 창조과학회라고 하는 곳에서는 얼마나 이 창세기가 지금 현재의 과학과 비교할 때 얼마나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지를 변증하기도 하는데, 사실은 창세기는 그런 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창조과학회를 포함한 모든 과학적 시도에 대한 대답을 갖고 있는 책이 아니라 창세기는 신학적인 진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려고 하는 책이지 무슨 과학적으로 해답을 내놓으려고 하거나 수학적인 답을 주려고 하는 책은 아니에요. 자, 그래서 그런 네 가지의 시작 가운데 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도 여기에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지난주 말씀에 야곱은 자기의 소원, 자기의 욕망, 자기의 나라를 꿈꾸었던 그런 사람이에요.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다가 베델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돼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자신의 꿈, 나의 꿈을 갖고 살아가던 야곱에게 하나님의 꿈을 보여주셔요. 하나님의 계획을. 나는 너의 할아버지 그리고 너의 아버지의 하나님 나 여호와야. 나는 이런 계획이 있어. 그래서 이 땅에 실체가 있는, 실제 눈으로 보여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됐는데 죄로 인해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다 무너져 버렸어요. 하나님의 형상 창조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인간이 바른 관계를 맺고 흙창조를 통해서 서로 돕는 존재로 인간과 인간이 바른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야 되는데 범죄하고 났더니 나무 뒤에 숨어가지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고 어, 내 살 중에 살, 뼈 중에 뼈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을 서로 책임을 전가하는, 벌써 하나님 형상과 인간 흙으로 창조된 흙창조의 인간의 모습이 다 깨어져 버린 그런, 그런 나라. 그 나라에 정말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가야 하는지, 연약한 인간을 어떻게 도우며 살아가야 하는지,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직접 만들고 싶으신 거예요. 노아 홍수 때 죄로 심판했지만 그 심판 가지고는 안 되니까 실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인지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하나님을 바른 관계에 맺고 연약한 이웃을 돕는 관계로 서는 그 하나님의 나라. 율법사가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계명이 많은데 어떤 계명이 그렇게 중요한 계명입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 사랑이지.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웃 사랑이지. 그러니까 천지를 창조하셨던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목적을 그대로 이루는 그런 삶, 또 그런 교훈이 가장 위대한 교훈이라고 예수님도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하나님 나라뿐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샘플 국가, 모델 국가를 만들고 싶으셨는데 바로 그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시작하신 이 땅의 하나님의 나라예요. 자, 오늘도 야곱이 쫓겨가서 라헬을 만나고, 라헬 만나니까 막 울잖아요. 껴안고. 그리고 라반을 만나는 장면까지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야기예요. 그리고 잘 아시는 것처럼 첫눈에 반했던 라헬을 사랑해서 자기의 아내로 삼고 싶어해요, 야곱이. 그래서 칠 년간 일해요. 그리고 야곱, 야곱이 라헬을 품었다고 생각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언니 레아가 옆에 있는 거예요. 거나하게 아마 술을 취해서 잘 보지 못했을 수도 있겠죠. 얼마 전에 눈이 나쁜, 눈이 어두웠던 아버지 이삭을 속였는데 인과응보예요. 자기 역시 눈이 어두워서 아내를 구별하지 못하고 언니를 받아들이게 된 거예요. 막 따지니까 삼촌이 하는 말이 조카 야곱에게 일주일만 기다리면 내가 라헬을 너에게, 네가 원하는 동생을 너에게 아내로 줄게. 대신 칠 년은 더 일해야 된다.
결혼을 했어요. 일주일 사이에 아내가 둘이 됐어요. 삼십 장에 딱 가보니까 일 절에 보니까 라헬은, 그러니까 동생은 아이가 안 생겨요. 근데 언니는 삼십 장 이 절, 삼 절, 사 절, 오 절에 연속으로 남자 넷을 낳아요. 라헬이 속상해가지고 마음에 막 시기심이 일어나가지고 자기 여종을 그 야곱에게 들어가게 해요. 그 여종이 아이를 낳아요. 그랬더니 뭐라고 말하냐면 내 아들을 낳았다 그래요. 여종은, 그러니까 종은 자기 재산이 없어요. 다 주인의 거니까. 그랬더니 또 이 언니 레아도 어 계속 라헬이 여종 통해서 아이 낳고 그러니까 자기도 또 여종을 또 보내요. 그래서 또 아이를 낳아요. 그래서 그게 나중에 가면 열두 명인데 이십구 장 삼십 장에는 열한 명의 아이를 낳는, 베냐민은 좀 제일 늦게 낳았으니까 열한 명의 아이를 낳아요. 그러니까 야곱은 혈혈단신으로 홀몸으로 삼촌집에 갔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내 네 명으로부터 열한 명, 딸 디나까지 하면 열두 명의 아이를 낳고 창세기 사십구 장에 보면 이 사람들이 모두 칠십 명으로 늘어나요. 갑자기 칠십 명으로. 그리고 마침내 출애굽할 때는 남자만 장정만 육십만 명이 되는. 그러니까 오늘 이 이십구 장 삼십 장의 이야기는 이 개별적인 이야기로도 의미가 있겠지만 전체 창세기의 그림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줄게. 내가 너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셀 수 없을 만큼 줄게. 그리고 내가 너를 보호할게. 이 나라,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지도록 이 약속이 성취되는데 자손의 약속이 지금 성취되는 장면을 보여주는 거예요. 혼자 갔는데 갑자기 자기네끼리 막 서로 아이 낳기 경쟁하더니 순식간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내는 네 명이 됐고 아이는 열한 명이 됐고 또 아이들 자기들끼리 결혼하더니 며느리 빼고 칠십 명이 그냥 금세 돼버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야곱은 몰랐지만 이런 야곱의 인생 속에 사람들의 삶 속에 개입하셔서 지금 하나님 나라를 세워 가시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 때 약속하고 이삭 때 약속하고, 이삭 때는 야곱하고 에서 둘밖에 없었잖아요. 그런데 야곱 때 가서 정말 자손들이 많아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늘 이십구 장과 삼십 장의 이야기는 막 굉장히 복잡한 이야기 같지만 하나님 나라를 지금 만들어 가시는, 그래서 인구, 이 사람의 숫자가 늘어나는 그 모습을 한 야곱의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그런 인생의 모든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셔요. 그런데 오늘 여기 등장하는 사람들은 근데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지 못해요. 라반 같은 경우는 아니 속일 사람이 없어서 여러분 조카를 속입니까? 자기 여동생의 아들이에요. 여동생 시집가고 한 번도 못 봤어요. 근데 어디서 아이가 오더니 자기가 여동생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너무나 반가워서 울고 또 울었어요. 그런데 속여요. 저도 조카가 있지만 아니 속일 사람이 없어서 조카를 속이나요? 그 당시에 일 년에 목자가 일 년 이렇게 양과 소를 치면 임금으로 은 십 세겔을 받을 그런 때예요. 당시의 문서를 보면. 그런데 결혼할 때는 은 삼십에서 사십 세겔을 주고 데려와야 돼요. 그런 거 있죠. 누구를 돈을 주고 데려온다 그러잖아요. 그게 다른 의미가 아니라 뭐 돈을 주고 사오는 게 아니라 갑자기 남편이 죽거나 쫓겨나게 되면 그 당시 여자는 여자의 힘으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먹고 살 수 있도록 책임을 져주는 게 그 삼십 세겔, 사십 세겔 돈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내가 잘못돼서 그러더라도 다시 친정에 가면 그 돈 갖고 살 수 있으니까 그 돈을 주는 건데, 그러면 한 삼 년만 일해야 되거든요, 야곱이. 그런데 라반은 두 배로 그 당시에 아내를 데려오는 거에 두 배를, 그러니까 바가지를 씌운 거예요. 그리고 또 속이잖아요. 뭐 술을 더 먹였는지는 모르겠어요. 계획적이었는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속여요. 약속을 지키지 않아요. 그리고 나이를 준다고 하면서 또다시 칠 년, 양심적이라면 삼 년만 해야죠. 그 당시 물가, 시장 물가가 있는데 두 번씩이나 바가지를 씌우고 속이고. 아니, 속일 사람이 없어서 자기 조카를 속이냐고요. 인간의 이게 본성이에요. 사람의 본성이 자꾸 속이고 누군가 이렇게 사기치고 누군가의 것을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그뿐만 아니라 레아와 라헬은 자매면 서로 사이좋게 지내야 되잖아요. 머리도 묶어주고 화장이 어디 번지면 좀 닦아도 주고 그래야 되는데 둘이 어떤 사이예요? 삼십 장은 제가 미리 이제 읽어봤으니까 저는 계속 시기하고 질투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바닷가에 개를 잡아놓으면 조그만 이렇게 통이 높지 않아도 밖으로 못 나온다 그래요. 왜 하나 올라가면 다른 놈이 잡아다니고 또 하나 올라가면 또 다른 놈이 잡아다니고 나중에 다 지쳐가지고 밑에 다 쓰러져 있어요. 하도 잡아다녀가지고 올라가려면 잡아다니고.
레아와 라헬이 그래요. 읽어보시면 계속 시기하고 질투해요. 자식 이름을 지을 때 뭐 멋있는 이름들 짓잖아요. 뭐 느우벤 뭐 이렇게 이름을 짓는데 이름의 뜻을 여기 성경대로 제가 한번 쭉 불러보면은 이런 이름 지었어요. 나의 괴로움을 기억해 주시다. 애기 못 낳아서 힘들었는데 애 낳고 나니까 하나님이 내 괴로움을 기억해 주셨다. 자식 이름을 그렇게 줘요. 하나님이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다. 이제 남편과 하나가 되리라. 아니, 자식 낳고 계속 경쟁하는 거예요. 또 이제 남편이 나와 함께 거하리라. 실제 이름 뜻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억울함을 들어주셨다. 언니와 경쟁하여 이겼다. 이 이름 뜻이에요. 요셉, 요셉 이름 좋죠, 여러분. 삼십 장 이십사 절 한번 보시겠어요? 요셉 뭐라고 되어 있는지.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요셉의 뜻이 뭐예요? 밑에 내려오니까 더함. 어우, 좋죠. 더한다. 근데 그 뜻이 아니에요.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노라. 요셉 이름 짓고 그 뜻이 뭔지 아세요? 요셉이라고 하는 이름 뜻이 아들 하나 더 낳게 해주세요. 그게 이름 뜻이에요. 하나 더 해주세요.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지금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셔요. 근데 그 안에 있는 인간들은 여전히 이 죄의 본성, 인간의 본성에 사로잡혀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끌어내리고, 정말 이름을 짓는데 가관도 아닙니다. 어떻게 이렇게 이름을 짓습니까? 자매끼리 서로 의지하고 살아도 힘들 텐데 서로 끌어내리려고. 창세기 삼 장에 보시면 인류가 죄를 짓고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죄의 대가를 말씀하실 때 임신하는 고통을 말씀해 주셔요. 출산의 고통. 그러면서 또 네가 네 남편을 사모하게 될 거다. 그러니까 사랑을 독차지하려고 할 거다. 그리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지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남편으로부터 인정받고 욕망을 갖는, 사랑으로 더 쟁취하고자 하는 것은 죄가 만들어낸 그런 산물이었어요. 죄가 만들어낸 그런 질서였어요. 서로 인간은 처음에 창조하실 때 돕는 존재였는데 나중에는 그 사랑을 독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존재로 이 죄로 인해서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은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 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데 그 안에 등장하는 인간들은 여전히 죄의 본성을 이기지 못하고 여전히 이 인간의 본성에 사로잡혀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속이고 더 많은 이익을 취하려고 바가지를 씌우고 자기 욕심으로 살아가는 오늘 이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아까 읽었던 본문 있잖아요. 그 본문은 얼핏 보면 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이 이야기의 어떤 배경처럼 이렇게 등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가 이 안에 담겨져 있어요. 야곱이 처음에 와서 우물가에서 그 목자들을 만나요. 그러면서 혹시 나홀의 그 손자인 라반을 아느냐고 그랬더니 안다고, 저기서 딸이 오고 있다고 뭐 이런 대화를 막 하다가 야곱이 보니까 한 가지 이상해서 사람들에게, 그 목자들에게 이런 조언을 해요. 칠 절 한번 볼까요? 야곱이 이르되 이십구 장 칠 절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야곱이 보니까 지금 물 먹으러 다 와 있는데 지금 보니까 물 한번 먹고 가서 풀 한번 더 뜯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하늘을 보니까 아직 해가 높아서 해질 때가 아니, 해지면은 양이, 양의 우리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름을 다 목자는 양의 이름을 알고 양의 우리로 안전하게 보호를 해야 되는데 아직 그럴 때가 아니어서 어 지금 물 먹이고 가서 풀 한 번 더 뜯으면 되는데 왜 안 가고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십구 장 팔 절 보세요. 목자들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이게 무슨 이야기예요? 먼저 왔다고 먼저 먹는 게 아니고 공평하게 이 지역에는 모든 목자들이 다 모이면, 좀 늦게 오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리고 우리는 물을 먹는 관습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귀하기 때문에 자원이 좀 희귀하면 이런 사회적 질서가 필요하죠. 만약에 내가 먼저 왔다고 내가 물을 다 먹어버리면 어떡해요? 다음 양들은 못 먹죠. 우리 목마를 때 그릇은 하나고 먹을 입은 많을 때 어떻게 해요? 돌아가면서 먹죠. 좀씩 좀씩 이렇게. 저희 아이들도 형제지만 한 음료를 둘이 나눠 먹으라 그럴 때 누가 오래 먹으면 옆에 있는 애는 막 타들어가죠. 그만 먹어야 되는데 저기서 끊어야 되는데 혼자 계속 먹으니까. 근데 이게 공평하게 열 명이면 열 명이 돌아가면서 먹어야 돼요. 근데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먼저 왔다고 먼저 먹는 게 아니라 모든 목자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우리는 먹습니다. 그리고 라헬이 오니까 그때 우물물을 열고 같이 물을 먹고 있는 거예요. 멋진 사람들 아닙니까? 더 가지려고 하고 먼저 와서 내 것을 챙기려고 하고 다른 사람 먹든지 말든지 나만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 가운데 오늘 여기 등장하는 사람들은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다려줄 줄 아는 사람들. 나만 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뒤늦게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의 시간을 비우고 그리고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기다리고 있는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봐요. 라헬은 여자였어요. 다 보면 보통 이렇게 보면 남성으로 쓰여져 있는데 오늘 목자들이 라헬은 여자예요. 여자의 몸으로 푸른 초장 잔잔한 시냇가로 몇 개월씩 또는 며칠씩 그렇게 다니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자기 몸을 건사한다는 게. 이런 기다림, 누군가가 이런 배려가 없다면 결코 라헬은 목자로서 살아갈 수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런 연약한 곱고 아리따운 야곱이 볼 때 이런 야리하리한 이런 라헬이 목자가 될 수 있었던 그런 사회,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약한 사람도 강한 자의 스스로 강한 자들이 자기의 특권을 내려놓음으로 약한 자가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는 사회. 먼저 왔다고 내가 다 먹고 뒷사람은 먹든 말든 모르는 그런 사회가 아니라 누군가를 기다려주고 누군가와 함께 같이 가려고 하는 이, 이 나라가 하나님이 꿈꾸었던 하나님 나라인 것이죠. 오히려 라반은 속이고 시기하고 레아 라헬 질투하고 서로 빼앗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기다려주고 자기 것을 기꺼이 양보하고, 아직 해가 뜬데도 욕심 같아서는 물 한 번 먹이고 한 번 더 갔다 와도 될 것 같은데 약속을 지키면서 늦게 오는 사람을 기다려주면서 아름다운 그런 삶의 모습을 오늘 만들어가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원래 하나님과 동등한 그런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과 같은 급의 그런 위치에 있으셨던 분이셨어요. 근데 자기를 비워요. 종의 형체를 가져요. 자기를 낮추시고 마지막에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철저하게 자신을 내려놓는. 그러니까 여기 목자들도 그랬고 예수님 역시도 이 세상에서 이 죄의 본성, 인간이 가진 본성들을 철저하게 날마다 비우고 내려놓는 거예요. 내가 가질 수 있는 것을 내려놓고 내려놓고 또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여기 이 목자들이 꼭 그런 거예요.
인간의 본성, 죄의 본성이 판치는 이 세상에서 그들은 죄의 본성을 딛고 그를 넘어서서 오늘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줘요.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지금 오늘 우리도 여전히 라반처럼 레아와 라헬처럼 우리 안에 여전히 나의 본성, 죄의 본성을 가지고 지금도 살아. 교회 다니면서도 가장 친한 사람, 덤터기 씌우고 오늘 보니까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내 안에 있는 이 본성을 해결하지 못한 채 이건 여전히 가지고, 저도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를 말하고 교회의 중직을 맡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죄의 본성 속에 살아가요. 그런데 여기 이 사람들은 자기 것을 내려놔요. 하나님 나라에 근접한 사람들이에요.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고 자기의 욕심, 자기의 권한, 자기의 특권을 기꺼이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이게, 이게 하나님 나라인 거죠. 이게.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나라여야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 하나님의 나라, 내가 가진 것을 기꺼이 나누어 주고 기다려줄 줄 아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인간과의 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